여야 당대표의 대리전 양상을 띄었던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여당이 승리를 했습니다. 금정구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으면서 텃밭 사수에 성공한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리더십은 다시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. 보도에 김유나 기자입니다.
보궐선거에서 61.03%의 지지를 받은 국민의힘 윤일현 당선인. 세무사 출신 구의원에서 시의원, 이제 금정구청장으로 1년 8개월 동안 금정구를 책임집니다.
국민 여러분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금정을 조성하여 자랑스러운 명품 도시로 재건하겠습니다.
전통적인 보수 텃밭 금정구가 이번 선거의 최대 격전지로 꼽혔던 이유는 당정 지지율 하락과 정권 심판론으로 불거진 여당의 위기감 때문이었습니다. 하지만 윤 후보는 22.07%포인트의 큰 차이로 낙승했습니다.
보수 정권의 그러니까 공멸에 대한 상당한 위기감이 보수 지지층들을 결집하는 하나의 요소가 됐다.
한동훈 대표는 취임 후 첫 선거에서 선방하면서 리더십도 탄력을 받게 됐는데 한 대표가 이끄는 국민의힘이 다음 선거에서도 부산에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기본적으로 한동훈 체제에 대한 뭐 신임 투표 같은 거고, 그다음에 한동훈 체제에 대해서 부산 시민들이 밀어준 거잖아요.
하지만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들은 앞으로 부산에서도 여당에 지속적으로 부담을 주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.